안녕하십니까, 밀양농부 김장입니다. 오늘도 아주 작은 하우스에 나왔습니다. 지금 어제 뱀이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뱀은 이제 처리가 잘 됐고, 오늘은 오이하고 단호박 참외 넝쿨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날이 갈수록 점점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게 조선오이 백다다기 넝쿨입니다. 이 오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디마다 엄청 따냈는데 계속 지금 마디마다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마디 간격도 짧고 오이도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부터는 봄 뿌리에서부터 이 마디까지 한 10마디가 넘기 때문에 안 따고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. 조만간에 뭐 비가 오거나 하면 오이가 쑥 자랄 걸로 생각됩니다. 지금 이파리도 아주 깨끗합니다. 진딧물 흔적도 없고, 지금 이게 보시는 것처럼 넝쿨에 넝쿨손이 파이프에도 감고 뭐 그물망에도 감고 위로 위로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파이프 하우스 띠방 높이까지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계속 지금 위로 위로 크고 마디마다 오이가 지금 다 달려서 아주 오이가 주렁주렁 달릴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가시오이네요. 이렇게 지금 오이도 잘 크고 있고 아주 오이마다 지금 그물망을 붙잡고 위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참외도 지금 이게 참외 넝쿨인데 참외도 위로 위로 약간씩 유도해 주니까 잘 크고 있습니다. 참외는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참외가 달려서 꽃이 폈습니다. 이게 암꽃인데 지금 연속해서 세 마디 참외가 달렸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참외가 달리기 시작하네요.
이렇게 지금 참외가 어디 갔나, 이렇게 달려서 조만간에 이제 꽃이 필락합니다. 참외가 요 위에 달려서 밑으로 주렁주렁 노란 참외가 달리면 더 보기 좋을 건데, 단호박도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꽃이 피고 수정이 되면은 아주 잘 클 것 같습니다. 요거 단호박 요거는 지금 제법 커졌는데 꽃이 이게 수정이 돼서 이제 꽃이 사그라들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단호박이 달려서 꽃이 필라고 준비 중입니다. 여기 단호박이 하나 달렸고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마디에 또 단호박이 하나 달렸습니다. 단호박 달리고 나서 일곱 번째 마디에 또 단호박이 하나 달렸습니다. 더덕 넝쿨도 파이프를 아주 칭칭 감아서 위로 위로 잘 올라갑니다. 여기는 지금 단호박이 이렇게 밑에서부터, 이거는 순놈꽃이죠. 이렇게 순놈꽃하고 계속 이렇게 지금 넝쿨이 엄청나게 지금 이 아들 넝쿨도 이렇게 많이 컸고, 원줄기 아버지 넝쿨이 어깨까지 올라와서 옆으로 한 1.5m 정도 가고 해서 이게 첫 호박이 여기 하나 달렸습니다. 단호박이. 그리고 여섯 번째 마디에 또 이렇게 호박이 하나 달렸습니다. 이제 요 위에 올라왔을 때 순치기는 안 하고 그냥 놔두겠습니다. 이 작은 하우스를 다 덮을 때까지 그냥 놔두겠습니다. 단호박 이거는 뭐 상태가 안 좋은가 이파리가 노랗고 좀 이상하게 생겼네요. 돌연변인가. 단호박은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다른 단호박도, 단호박 넝쿨도 호박이 하나씩 달리고, 요렇게 한 이것도 여섯 마디 사이, 여섯 마디 위에 또 단호박이 하나 달렸네요. 요렇게 단호박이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. 넝쿨이 한번 크기 시작하니까 엄청나게 뭐 이제 손치기도 힘들 정도로, 요거는 호박이 단호박 심었는데 호박이 좀 길다란 게 원래 종자 호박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단호박도 계속 달리고 있고, 수세미도 하여튼 잘 크고 있어서 수세미가 제일 지금 높은 데까지 하우스 꼭대기까지 올라갔습니다. 넝쿨이. 그리고 또 이 개미가 진딧물을 옮기려고 그러는가 개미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와서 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넝쿨 이파리하고 넝쿨에도. 그리고 여기 무당벌레도 열심히 먹이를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수세미는 하여튼 처음부터 잘 크기 시작해서 엄청나게 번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칠점박이 무당벌레가 열심히 지금 먹이 찾아 다니고 있습니다. 수세미 넝쿨 이파리 뒤에는 아주 깨끗합니다. 뭐 진딧물 같은 거 없는데 요 딱정벌레가 돌아 먹이 찾아 다니고 있네요. 강낭콩은 이렇게 진딧물에 시달켜서 결국은 뭐 많이 크지도 않고 하여튼 콩을 열매를 맺고 사그라들고 있습니다. 쌈채소도 이제 다 날씨가 더워지니까 이렇게 청경채도 꽃대가 올라오고 상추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오이하고 호박 이런 게 넝쿨이 이제 엄청나게 잘 크기 시작했습니다. 이 오이가 이제 다 달리면은 오이 반찬하고 뭐 고추장에 찍어 먹고 된장에 찍어 먹고 오이는 아주 실컷 먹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